시즌 2 긴급 상황입니다, 여러분. 아이돌 라디오에 좀비가 출몰했습니다.
이런 이런
달콤하고 출몰했습니다. 달콤하고 잔인한 매력에 한번 깨물리면 빼박 입덕 각이라고 하는데요.
네, 말씀드리는 순간 아이돌 라디오의 스튜디오에
아, 지금 화면에 얼굴이 왜 이렇게 붓게 나오는지 정말 모르겠는데, 예, 어제 라면을 먹고 자가지고 예, 좀 TMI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.
좀 부었네요.
<laughs> 네.
네, 네, 지금 예, 캡처해 주세요.
한 번입니까? 한 번만 더 해주세요, 캡처.
네.
얼굴이 큰일 났어요. 네.
얼굴에 흡수를 딱 해버려.
얼굴.
5, 6, 7, zombie, baby, baby.
아, 오,
맞아요.
되게 느낌 있네요.
근데 막 이렇게
오. 와.
좀비를 피해 가장 끝까지 살아남을 것 같은 생존력이 가장 강한 멤버는 누구? <laughs> 회사 이사.
네.
귓가를 따라다닐 것 같은 중독성 강한. 오케이.
오케이. 아.
입니다.
오.
커버 댄스.
응원.